어, 당연히 우리 멤버니까 도와줘야지 라는 생각을 조금 버리시고 나의 그 신뢰와 좀 실력을 높이는 데 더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아침마다 이렇게 비싼 돈 내고 조찬 모임 나와서 BNI 활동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그 이상으로 만들까요? 네 가지 보기가 있습니다. 일 번, 우리 다 멤버인데 좀 한 번은 우리 물건 좀 서로 사줘야 되지 않겠어? 이 번, 좀 한두 번 써줘야 좀 우리가 인연이 되지 않겠어? 삼 번, <laughs> 오래된 멤버이니까 계약을 한번 해줘야 되지 않겠어? 사 번, 저 대표님은 오래 활동도 했을 뿐더러 업계에서 실력과 평판도 되게 좋더라. 몇 번일까요? 되게 쉬운 문제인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관계로 거래를 유도하는 것과 좀 실력과 신뢰로 거래를 만들어야 되는 것의 좀 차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저를 예를 들어 볼게요. 저는 매일 비교를 받고 살거든요. 직원들도 한 칠천 명이나 있고 영업 조직도 한 삼백 명 있기 때문에 누군가 소개를 받거나 온라인으로 문의를 받아도 저는 이 사람보다 뭔가 잘해야 돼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이라도 잘하는 사람이 되거나 그 사람보다 좀 신뢰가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사냥꾼과 농사꾼 마인드라고 해서 우리 다 아는 얘기거든요. 저는 영업은 사냥이 아니라 농사라고 생각을 하는데, 신뢰의 씨를 뿌리고 실력이라는 물을 주어야 고객이라는 열매가 열립니다. 억지로 만들어진 거래는 그 자리에서 좀 바로 끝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신뢰로 연결된 거래는 소개로 이어지고 오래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네, 영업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제 얘기를 해볼까요? 저는 소노에서 회원권을 판매를 하고 있고, 이제 업계에서 한 십팔 년 정도 있었고, 칠 년 동안 전국에서 일 위 실적도 있고, 일 위의 삶이라는 제목이 좀 재수없는 책도 한번 냈고, 업계에서는 좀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면은 회원권을 살려고 했을 때 저를 조금이라도 소개해 줄 수 있는 확률과 신뢰가 좀 있지 않을까요? 네, 이런 의미로 BNI 안에서도 저는 이제 십오 년 동안이나 활동을 했으니까 BNI를 통해서 어떤 멤버가 고객이 되기도 했고요. 신뢰들이 쌓여가지고 서로 입소문으로 소개를 많이 해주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그래서 뭐 오랫동안 한 거는 사실은 그런 신뢰를 더 받았기 때문에 활동을 좀 오래 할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고요. 그 BNI 그 개인주 프로필 작성 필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최근에 어떤 분이 전화 주셔가지고 비투비를 내가 한다, 좀 같이 협업을 했으면 좋겠다, 두 번, 세 번이나 전화가 적극적으로 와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? 한 세 명한테 전화를 해서 그분의 평판을 묻고 그분 이름을 치니까 굉장히 작성이 잘 돼 있고, 그걸 통해서 제가 중요한 고객 업체를 소개해드려서 계약을 만들어 드렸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의미로 이 개인지 프로필이라는 거를 시간이 되실 때 뭐 누구나 내 동종업계 막 눌러보시면 잘 해놓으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. 막말로 지피티로 좀 만들 수 있잖아요. <laughs> 요거는 반드시 좀 작성을 잘 해두시면은 검색해서 찾은 다음에 아는 분들 계시면 전화해서 물어볼 거거든요. 나 이분한테 referral 드려도 되냐. 그랬을 때 우리가 그 평판이 되게 중요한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가깝다고 억지로 사주지 마세요. 그러니까 신뢰와 실력은 억지로 살 수 없다는 게, 우리가 신뢰와 실력이 주변에 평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좋으면 뭐 가깝다고 사주는 게 아니라 당연히 거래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러니까 친하니까 거래하자가 아니라 믿을 수 있으니까 맡기고 싶다라는 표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BNI는 단기 거래가 아니라 장기 신뢰 관계를 쌓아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당장 눈앞의 실적보다 지속 가능한 신뢰의 네트워크를 만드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영업은 결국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